안녕하세요. 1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주춤했던 수도권 아파트값 하락폭이 다시 커졌습니다. 1.3 대책 발표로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 확산에도 불구하고 매수 관망세가 지속되면서 시장의 분위기 전환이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매물이 쌓이는 대단지를 비롯해 아파트 입주가 이어진 서울 강남구와 수원, 용인, 화성 등 경기 남부권은 금주매매 및 전세가격 약세가 두드러졌습니다. 반면 안전진단 기준 완화로 재건축 문턱이 낮아지면서 사업 초기 단지들이 몰려있는 노원과 양천은 하락폭이 둔화되는 등 지역과 단지별로 온도차를 나타냈습니다. 송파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28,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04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2.3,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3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전체 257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891개로 지난주 대비 12개 증가하였습니다. 12개 단지에서 매물 52건이 가격을 올리고 47개 단지에서는 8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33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오금동, 가락상하의 1동 3층 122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0억에서 18억으로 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오금동, 가락우창이 1동 4층 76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3억에서 13.5억으로 0.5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오금동, 상하 2차의 8동 13층 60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0.5억에서 10억으로 0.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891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496개, 17.16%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604개, 55.48%, 동일 매물은 52개, 1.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4.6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189개, 41.13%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864개, 29.89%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99개, 3.42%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8.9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송파구 257개 아파트 단지에는 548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49개 평형에서 45.44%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26.64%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4.06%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송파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잠실동 아시아선수촌 평당가가 7,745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석촌동 미켈란호수가 주상복합 평당가가 7,480만원으로 2위, 잠실동 우성 1, 2, 3차 평당가가 6,578만원으로 3위, 잠실동 잠실엘스 평당가가 6,473만원으로 4위, 이어서 잠실동 리센츠, 방이동 올림픽 선수기짜촌, 잠실동 갤러리아팰리스, 주상복합, 가락동 헬리오시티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